자, 지금 이게 만 이 주 전에 비교 실험을 하기 위해서 밥을 해놓은 이 쌀밥이거든요. 근데 지금 이것은 시중에서 상당히 비싸게 팔리는 기능성 쌀입니다. 네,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곰팡이가 이렇게 제법 많이 피었죠. 그리고 밥양은 똑같이 해놨는데 지금 밥양이 많이 줄고 이 밑에는 지금 여기도 그렇지만 전체가 곰팡이가 다 피었어요. 지금 이게 지난주에도 피었는데 이렇게 완전히 곰팡이가 피어 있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건 저희 한기원 미네랄 농법으로 재배한 쌀입니다. 이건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쪽에도 안 했는데 여기에 이렇게 조그만, 조그만 부분만 이렇게 곰팡이가 지금 한 이, 삼 일 전부터서 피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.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밥양이 같은 양을 해가지고 해놨는데 밥양이 이것은 많이 안 줄고 이것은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. 그런데도 곰팡이가 이렇게 엄청나게 밑둥을 전체를 다 곰팡이가 다 싸버렸죠. 이렇게 여기도 곰팡이, 여기도 곰팡이, 이렇게 여기도 곰팡이, 곰팡이가 많죠. 근데 이것은 지금 곰팡이가 약 그 쌀알로 해서는 세 개 정도 지금 피었습니다. 조금 피었네요. 대비가 되죠. 앞으로 일주일을 놔둬도 그 큰 변동은 없을 겁니다. 이 저희 한기원 미네랄 농법 쌀은. 그렇지만 이것은 일주일이 지나면 완전 곰팡이가 덮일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